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십이 장입니다. 내일 말씀의 본문인 사사기 십이 장 중에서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팔십삼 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좀 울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 괜찮습니까? 괜찮으세요? 네. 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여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팔월에 사사기 말씀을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말씀이 어떤 내용인가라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정복전쟁을 끝나고 왕이 세워지기 전 대략적으로 삼백오십여 년간의 왕이 없어 사사가 다스렸을 때 그 역사를 기록한 것이 사사기입니다. 그 사사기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이웃 나라를 들어서서 그를 심판하시고, 그렇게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들 구원하시기 위해 사사를 들어서 그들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 평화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이 찾아올 때 또 하나님의 은혜는 망각하고 또다시 범죄하는 이 범죄의 악순환, 악순환이 계속적으로 삼백오십여 년간 반복되고 있는 것이 이 사사기에 계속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장부터 십육 장을 살펴보면 총 열두 명의 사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내용이 나오는데 계속적으로 그 반복되는 사이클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이스라엘의 계속적인 죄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사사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구원해내시고 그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들어있는 것이 사사기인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십이 장의 말씀을 대하는 날인데 십이 장에는 총 열두 명의 사사 중에 네 명의 사사가 등장합니다. 한 장에 거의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사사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오늘 사사가 많이 등장하니까 각각의 사사가 어떤 역, 어떤 사역들을 했는지, 어떤 치적들을 했는지 살펴보고 우리가 어떤 사사의 모습을 통해 어떤 것을 교훈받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이 장에는 총 네 명의 사사가 나옵니다. 첫 번째 사사는 입다. 우리가 읽었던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입다라는 사사가 나오고요. 그리고 팔 절부터 어, 십이 절까지는 입산이 나오고 또 십삼 절부터, 어, 아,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입산이 나오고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엘론이 나오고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압돈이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총 몇 명의 사사가 나옵니까? 예, 네 명의 사사. 짧게 짧게 되어 있는데 그 짧게 짧게 나와 있는 그 사사에 어떤 사역들을 했는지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입다라는 사사가 나오는데 입다라는 사사는 십이 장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십일 장에서 걸쳐서 이어서 나오는 사사입니다. 그럼 십일 장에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가라고 할 때 입다는 길르앗의 기생을 통하여서 낳은 아들인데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 그 암몬족, 암몬족 속에서 그 압제에서 큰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암몬의 박해로부터 구원해내는 이야기가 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이 입다가 암몬과의 전투에서 크게 승리해서 길르앗에 있는 사람들을 다 구해냈는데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십이 장 일 절 보면 이스라엘의 지파 중에 에브라임이라는 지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가 그 전쟁에 끝, 끝나고 나서 예, 입다가 돌아오는 그 모습 속에서 이 에브라임 지파가 입다에게 말합니다. 어떻게 말하느냐? 너 전쟁할 때 왜 우리 안 불렀느냐? 너 암몬하고 전쟁할 때 나를 불렀어야지. 너 혼자 그 전쟁에서 승리하려고 혼자 가서 전쟁에서 승리하느냐? 너 나를 안 불렀으니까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불살르겠다. 그 전쟁에 함께 참여해야지. 너만 전쟁에 참여해서 승리하고 너만 공로를 세우냐? 그거 나 못 봐주겠다. 이 에브라임 사람은 그 입다에게 다 또다시 찾아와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유로 윽박지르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지 않았으니까 너와 내 집을 완전히 불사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 사람들의 말이 합당한 것입니까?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까? 예, 혹, 혹여나 부르지 않았더라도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그 부르지 않았다고 그 입다의 집을 불사른다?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왜 에브라임 사람들은 입다에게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를 했는가? 그것은 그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여러 이스라엘 지파 중에 으뜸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가 이렇게 보인 것은 이번이 처음만이 아닙니다. 사사기 팔 장에 보면 똑같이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전쟁에서 큰 승리를 했는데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 기드온에게 찾아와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 왜 전쟁에 우리를 찾-, 참여하지 않았느냐? 너희들 너 혼자 그 전쟁의 승리 전리품을 가지고 승리의 영광을 취하려고 그랬냐? 우리를 왜 부르지 않았냐? 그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따져 묻게 됩니다. 그러할 때 기드온은 어떻게 말했느냐라고 했을 때 에브라임의 끝물포도가 우리의 만물포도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너희들이 행한 것이 훨씬 더 뛰어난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너를 부르지 않았다고 네, 너무 노여워하지 말고 예, 화를 풀어달라라고 기드온은 평화적으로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또 입다가 전쟁했을 때 자기를 부르지 않았다고 또 이렇게 따져 묻는 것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는 그 속에 어떤 마음이 있는가? 남으로부터 우월하게, 남으로부터 인정받고, 남으로부터 존경받고 우리가 큰 지파다라는 것들을 드러내고 싶었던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입다가 전쟁한 것에 찾아와서 왜 우리 부르지 않았느냐? 우리 부르지 않았으니까 너와 내 집을 불살라 버리겠다. 이렇게 윽박지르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입다는 기드온과 달리 그 사람을 높여주고 지켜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는가? 그들과 전쟁을 했습니다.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우리가 힘들게 전쟁에서 승리했고 내가 너희를 요청했는데 전쟁에 함께 가자고 했는데 너희들이 분명히 거절하지 않았느냐. 왜 뒤늦게 와서 전쟁에 우리를 부르지 않았다고 따져묻고 왜 우리 집을 불태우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느냐 라고 해서 그 모여왔던 에브라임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 다 쳐서 죽였다 그랬습니다. 그 죽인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 도망한 사람, 도망한 사람을 쫓아가지고 또 죽인 사람을 합쳤더니 육 절에서 보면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결코 적은 수가 아닌 것입니다. 한 지파의 장정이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 많은 남자가 죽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이스라엘 지파에 많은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사만 이천 명이 같은 이스라엘 민족끼리 싸워서 죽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다는 자기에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 그 에브라임 지파를 용서하지 못하고 또 잘 대우하지 못하고 화가 나서 같은 민족을 죽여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한 모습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래서 한 지파의 남자 사만 이천 명이 죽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다라고 하고 이 내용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사는 누구인가 라고 할 때 팔 절과 구 절에 입산에 대한 사사가 나옵니다. 그 사사 입산과 압돈은 비슷한 성격이 있기 때문에 둘을 묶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에서 보면 사사 입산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그가 어떤 사역과 통치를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그가 아들을 몇 명 낳았고 딸을 몇 명 낳았고 또 아들을 누구에게 장가시키고 딸을 누구에게 장가시켰다. 이런 이야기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구 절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구 절 보시면 그가 입산인 것입니다. 사사 입산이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아들 삼십 명, 딸 삼십 명, 총 몇 명, 몇 명입니까?
육십 명. 육십 명. 적은 수입니까? 많은 수입니까? 네, 이것을 통해서 입산이 아내를 한 명 가졌다라고 생각할 수 없고 많은 아이를, 아, 많은 아내를 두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결혼 관계는 한 남자와 한 여자와의 관계에서의 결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으로 사람들을 재판하고 다스리는 그 사사가 이방 나라들의 모습처럼 많은 아내를 두고 많은 자녀를 낳고 있는 그 모습들, 사사의 부패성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패하고 타락한 사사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많은 아내를 두고 많은 자녀를 낳은 것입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입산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보시면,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내고 아들들을 위하여서는 밖에서 여자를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도록 되어 있습니까? 결혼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까? 결혼하지 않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만 믿는 그 신앙이 있어야 되는데 이방 사람들은 이방 신들을 섬기기 때문에 혹여나 그들과 가까이하고 그들과 결혼하게 되면 신앙이 해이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적으로 같은 민족끼리 결혼하도록 했는데 이 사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딸들을 밖으로 장-, 결혼시키고 또 자기 아들들을 위해서 밖에서 여자들을 데려오는 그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사 입산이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살아가는 그 안타까운 모습이 그려지고, 그리고 그냥 칠 년 동안 다스리고 장사되었다라고 짧게 설명하고 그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조금 건너뛰어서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사사 압돈이 나옵니다. 압돈이 어떻게 되는가 보시면 십삼 절, 에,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몇 명? 사십 명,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이 사람도 예, 아내를 한 명 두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내를 많이 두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사십 명, 손자 삼십 명을 위해서 무엇을 두었는가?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다라 이랬습니다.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다라는 그 말이 뭐냐면 자녀들과 손자들을 위해서 어린 나귀를 준 것인데 어린 나귀를 탈 정도로 그 직분과 지위를 보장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자녀, 자들, 자기 자녀들에게 아, 행복하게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도록 그에게 권한을 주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른바 아버지 특권, 네, 금수저를 갖고 태어났다. 내 아버지가 사사야. 그러므로 내 자녀, 자녀 손들은 잘 먹고 잘 살고 나귀 하나 정도 타고 내가 행할 수 있는 그런 지위와 특권을 가진 채 행하게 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사 압돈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아내를 많이 두고 또 자녀를 많이 두고 또 그 자녀에게 자기가 갖고 있는 권한을 다 주면서 이 땅에서의 부요와 행복을 누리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드러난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입산과 압단은, 압돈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과 기준으로 살아가는 모습, 그 사사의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너뛰었던 그 사이에 다스렸던 엘론이라는 사사는 어떠합니까? 엘론이라는 사사는 그 내용을 읽어보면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 아무 치적을 행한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가? 십일 절, 십일 절 보시면 그 뒤를 이어 입산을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예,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럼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어떤 일도 하고 어떤 일도 어떤 일도 어떤 일도 했을 텐데 그런 얘기가 하나도 기록되지 않고 십이 절에 뭐라고 되는가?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십 년 동안 다스리고 죽었더라. 그 내용에 아무런 평가도 없고 치적도 없고 소개할 것도 없는 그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십 년 동안 다스린 사사가 있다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더 설명할 것이 없는 그냥 십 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말하고 끝낼 정도로 특별한 일을 하지 못한 사사의 모습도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사기 십이 장에는 총 네 명의 사사가 등장하는데 이 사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을, 교훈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가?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입다와 에브라임의 그 다툼 속에서 같은, 같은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다른 지파 중에 우리 지파가 더 뛰어나다, 높다, 그 공로가 드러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이것이 공동체 안에서 정말로 좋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수고하고 열심히 하고 내가 뛰어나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 그 마음들이 공동체를 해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공동체에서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가, 내가 이 공동체에서 없으면 안 되는, 안 된다는 그 존재를 드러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을 때 오히려 주님의 공동체는 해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공동체는 내가 얼마나 뛰어나느냐, 내가 얼마나 드러나느냐, 이것이 강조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섭리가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는 자신의 지파가 뛰어나다는 것을 드러내고 싶었고 자신이 힘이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어서 입다에게 찾아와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윽박질렀으나 이 입다는 그것을 참지 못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에브라임 지파에 몇 명을 죽였다? 사만 이천 명을 죽여버리는 안타까운 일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도 잘못했지만 입다도 결코 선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잘못된 모습들을 잘 타일러서 그냥 치켜 세워주고, 아, 너희들이 그렇게 하는 것들은 옳지 못하다는 것을 잘 탓을 타일러서 그렇게 행하지 않도록 다스렸어야 되는데 자신이 갖고 있는 힘과 능력으로 사만 이천 명이나 죽여버리는 안타까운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자신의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자신의 힘을 가지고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남을 해치는 것, 이것 또한 주님의 공동체 안에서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직분을 가지고 직책을 가지고 어떤 위치에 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권력과 힘으로 남을 윽박지르고 내가 마음에 들, 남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그를 세우고 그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채워서 주님의 공동체가 하나로 잘 세워나가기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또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고 또 세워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사사가 되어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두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자신과 자녀들을 똑같이 기르며 행동하는 그 모습들을 우리는 본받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사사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백성들을 다스리는 직분을 가졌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그 말씀을 전하고 판단하고 다스리며 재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사, 특별히 입산과 압돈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내가 권력이 많으면, 힘이 많으면 아, 내가 그냥 예쁜 여자들 많이 두면 좋지. 세상 사람들도 똑같이 하는데 세상의 왕들은 힘과 권력이 있으면 여자들도 많이 두는데 아, 나도 그렇게 하면 안 되나? 나도 사사인데 힘이 있는데 당연히 여자를 많이 두고 많이 결혼하고 자녀들도 많이 낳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행하는 그 안타까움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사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어떠한 직분에 있든지 사사가 되든지 어떠한 직분에 있든지 그 자리에 걸맞는 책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입산과 압돈이 사사로서의 온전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안타까움이 있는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맡은 자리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또 공동체를 섬기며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사사 엘론에 대한 것입니다. 사사 엘론은 십 년을 다스리고 죽었더라. 이 표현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시고 십 년을 다스리게 했는데 아무것도 기록할 만한 것들이 없었던 것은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있는 것입니다. 예, 세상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고 어떻게 나를 기록하실까를 생각해 보면서 과연 나의 삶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떻게 살았다라고 평가하실까 생각하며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시선과 사-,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을 의식하면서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라고 칭찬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네 명의 사사의 여러 치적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공동체 안에서 내 자신의 어떠함이 드러나게 힘쓰기보다 공동체가 더욱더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며 맡겨진 일들에 대하여 조용히 잘 섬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게 주어지신 기회와 상황을 세상의 기준과 판단처럼 더 많이 가지고 누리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더욱 나누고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며 세상과 판단, 세상의 판단과 시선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지를 생각해 보며 살아가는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